오늘 분석할 종목은 단순한 유틸리티 기업을 넘어 SMR과 해양형 원자로라는 확실한 미래 성장 동력을 장착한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 한전기술입니다. 먼저 기술적 흐름을 통해 왜 지금 이 종목을 주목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전기술의 주가는 현재 십일만 육천팔백 원을 기록하며 전일 대비 무려 구 점 이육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직전 고점들을 모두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전일 대비 사 배 가까이 폭증하며 이백만 주 이상이 터졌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은 추세 전환의 가장 강력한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 기술적 지표들도 강력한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추세의 강도를 나타내는 알에스아이 지표는 팔십팔 점 칠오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통상적으로 과매수는 조정의 신호일 수 있지만 강력한 상승장 초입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 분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추세 지표인 엠에이씨디 역시 삼천이백이십육 점 칠삼을 기록하며 강력한 확산형 정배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상승 에너지가 지금 막 분출되기 시작했음을 보여줍니다. 디테일한 수급과 매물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주가는 현재 가장 두터운 매물대였던 팔만 칠천오백오십 원에서 구만 삼천육백 원 구간을 완벽히 뚫어냈습니다. 이 구간의 매물 비중이 이십오 점 팔오 퍼센트였는데 이걸 소화했다는 것은 악성 매물이 정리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남은 상단 매물대인 십일만 천칠백오십 원에서 십일만 칠천팔백 원 구간은 매물 비중이 오 점 칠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즉 위로 올라갈 때 저항이 매우 얇아 주가가 더 가볍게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숨고르기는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삼십 분봉과 오 분봉 흐름을 보면 장중 십일만 칠천팔백 원까지 터치한 후 약간의 조정을 받으며 마감했습니다. 오 분봉 알에스아이가 사십칠 점 오 영까지 내려오며 단기 과열을 시키고 있는 과정이므로 급하게 추격하기보다는 눌림목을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펀더멘털과 재무 상황은 어떨까요? 한전기술의 실적 턴어라운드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 오백사십팔억 원으로 정점을 찍은 후 잠시 주춤하는 듯 했으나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예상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이억 원으로 전분기 백이십삼억 원 대비 백 퍼센트 이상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는 연말 원전 설계 관련 기성 인식과 신규 프로젝트 착수에 따른 확실한 실적 반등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순이익의 증가세가 폭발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분기 순이익이 육백오십구억 원에 달하며 지배주주 순이익률이 일시적으로 육십팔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프로젝트 정산에 따른 현금 흐름이 눈에 띄게 개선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재무 안정성은 그야말로 무결점에 가깝습니다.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삼십구 점 영이 퍼센트로 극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통상 백 퍼센트 이하를 우량으로 평가하는데 삼십 퍼센트대라는 것은 재무적 리스크가 거의 없다는 뜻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팔천육십일 점 육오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 중입니다. 팔천 퍼센트가 넘는 유보율은 기업 안에 쌓아둔 현금이 엄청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막대한 자금력은 향후 신규 SMR 소형 모듈 원자로 및 해양형 원자로 반디 개발을 위한 알앤디 투자 여력이 매우 충분함을 시사합니다. 외부 환경 또한 한전기술에게 매우 우호적입니다.
최근 메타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을 위해 원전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한미글로벌과의 협업 등 대외적인 파트너십 강화 뉴스도 긍정적입니다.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실질적인 수주와 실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적인 의견은 강력 보유 및 눌림목 매수입니다. 현재 알에스아이가 팔십팔 이상으로 과열권에 있으므로 시초가에 급하게 추격 매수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장중 눌림목을 활용한 분할 매수가 유리합니다. 일 차 매수 타점은 십일만 이천 원에서 십일만 사천 원 부근입니다. 이곳은 오늘 급등의 허리 지점이자 분봉상 지지가 형성된 구간입니다. 만약 조정이 더 깊어진다면 이 차 매수 타점은 십만 육천 원 부근을 추천합니다. 이 가격대는 심리적 지지선이자 거래량이 실리기 시작했던 구간의 하단부입니다. 목표가는 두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단기 목표가는 십삼만 원입니다. round figure 가격대이자 전고점 저항이 있는 곳입니다. 중장기 목표가는 십오만 원까지 열어둘 수 있습니다. SMR 모멘텀이 지속되고 체코 원전 등 해외 수주가 가시화된다면 충분히 도달 가능한 가격대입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가입니다. 십만 원이 이탈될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디가 지지에 실패할 경우 상승 추세가 훼손된 것으로 판단하고 대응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한전기술은 재무적으로 무결점에 가까운 상태에서 기술적으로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는 초입에 와 있습니다. SMR과 해양형 원자로라는 확실한 미래 먹거리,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의 원전 수요 증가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에 따른 변동성만 잘 활용한다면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이 확실시되는 매력적인 종목임이 분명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